자, 세 가지 핵심사항 아, 짚고 넘어갈게요. 자, recruiting은 뭐 그냥 열심히 뛰면 되겠지 될 수도 있지만 아, 효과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마추어하고 프로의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아, 프로는 매뉴얼, 프로세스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recruiting도 매뉴얼이 있습니다. 그래서 recruiting도 매뉴얼해야 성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게 이제 첫 번째 포인트고요. 두 번째는 recruiting 프로세스하고 이 구매 심리학에서 소비자가 구매하는 이런 프로세스가 비슷해요. 그거를 대입해서 한번 비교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recruiting 프로세스가 이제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한 꼭지 한 꼭지마다 굉장히 디테일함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하나씩 하나씩 파다 보면은 이 방향을 잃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오늘 이 시간에는 recruiting 전반 프로세스를 한 장에 조망하는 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내가 집중해야 될 부분이 무엇인지 찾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먼저 recruiting을 구매 심리하고 한번 비교해 볼 거예요. 그 대신 이제 recruiting이 프로세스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첫 번째 프로세스는 여러분이 아시겠지만은 후보자 발굴, prospecting 단계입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그렇죠. 사전 접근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죠? 이거는 이제 후보자랑 컨택을 해서 이제 약속을 잡는 단계인데, 주로 효과적인 거는 telephone approach를 많이 쓰죠. 뭐 물론 이제 직접 방문하는 방법, 에스엔에스를 통한 방법이 있지만 에스엔에스는 이제 구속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주로 많이 쓰는 가장 효율적인, 효율적인 방법, telephone approach가 이제 두 번째 단계고요. 그 다음에 아, 오리엔테이션이죠. 자, 후보자를 처음 만나서 미팅을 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뭐냐면 그 미팅을 한 후보자를 어, 우리 조직, 우리 회사에 아니면 내가 진행하는 씨아이에스, 직무설명회에 초대해서 직무설명회를 진행을 하는데요. 이 오티라고 하고 씨아이에스라는 용어를 어, 뭐 이렇게 다르게 쓰시는 조직은 있을 거예요. 근데 아, 비슷한 맥락이니까 이 용어를 제가 계속 쓰겠습니다. 그러면 어, 씨아이에스는 어떤 데는 직무설명회를 한 번에 끝내는 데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두 번, 세 번 하는 데도 있습니다. 그거는 상황에 맞춰서 그 조직의 철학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그건 여러분들이 응용력 있게 이제 발휘하시면 되고요. 일단 저는 풀 버전 일, 이, 삼까지 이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후보자를 선발, 채용하는 단계인데 인터뷰를 한 번 하는 데도 있고 두 번 하는 데도 있어요. 그래서 일, 이로 나눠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recruiting 프로세스 기억하시자고요. 후보자 발굴, 티에이, 오티, 씨아이에스, 어, 티에스까지 자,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 소비자 구매 심리 를 한번 볼 거예요. 아, 아, 여기 또 입사 과정까지 하나 넣었습니다. 그죠? 소비자 이제 구매 심리를 보면 후보자 발굴은 결국은 뭐냐? 무관심의 단계라는 거죠. 그죠? 후보자가 있고 내가 저 사람을 후보자라고 생각을 이제 발굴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어, 고객 입장에서, 소비자 입장에서는 뭐 무관심한 단계 아니겠어요? 뭐 당연한 거겠죠. 그 다음에 뭐죠, 여러분들? 내가 전화를 했어요. 약속을 잡으려고, 만나려고. 자, 이 단계는 어, 뭐야, 이 사람 뭐지? 라고 아마 불신의 단계입니다. 아, 구집이 구매 심리학에 이제 그 적용을 한다면, 그러면 이제 매니저인 내가 후보자를 만나서 이 사람을 직무 설명에 데려올 거예요. 그죠? 그러기 위해서는 뭐다, 여러분들? 아, 내가 거기 한번 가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호기심을 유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심리, 구매 심리 입장에서는 이제 호기심이 아, 발생하는 단계. 그 다음에 이제 직무 설명회를 통해서 아, 이 에프피 잡에 대한 욕구, 아, 내가 새로운 도전을 해야 되겠다는 욕구와 확신이 드는 거죠. 그 단계가 원에서 끝날 수 있고 원, 투 단계를 운영하시는 분들도 있고 원, 투, 쓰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채용 단계가 있는 거죠. 선발, 인터뷰 단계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인터뷰 단계. 자, 그러면 어, 내가 인터뷰에 들어왔다는 얘기는 내가 어느 정도 도전 의사가 있다라고 이제 도전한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통과가 되고 나 역시도 도전하겠다고 결심이 있으면 역시 이거는 구매와 만족을 하는 거고, 입사를 하게 되면 이제 신뢰의 단계라고 어, 이제 표현해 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구매 심리학에 굳이 만일에 이제 비유를 들자면, 아, 요렇게 이제 정리를 한 겁니다. 그죠? 후보자 발굴서부터 시작해서 어, 티 에이 오 티, 씨아이에스, 그 다음에 target selection, 그죠? 인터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위촉, 입사할 때까지 관계를 무관심에서 신뢰까지 한번 적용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아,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제가 아까 리쿠르팅 프로세스를 한 장에 정리해 드린다 그랬잖아요. 그럼 한번 볼 거예요. 그러니까는 한 꼭지 한 파트마다 핵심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이해하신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집중적으로 저하고 같이 원리도 이해하고 공부도 하고 파악을 하면서 실전에 적용하는 이런 시간을 앞으로 쭉 가질 겁니다. 자, 그러면 prospecting, 후보자 발굴. 자, 정리 한번 해볼게요. 후보자 발굴의 원천, 소스가 어디냐? 아, 여러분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첫 번째 X시장이죠. 내 고객, 지인, 가족, 친척들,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 X의 소개를 받는 거를 이제 Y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느 정도 첫 단추를 잘 깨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내가 뽑은 에프피가 열심히 잘 성장을 했을 때 그 에프피로서 에프피한테 받는 소개는 가장 기가 막힌 리쿠르팅 빌드업의 핵심 요소인 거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동료의 소개가 여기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한 단계가 뭐냐면 개척이죠. 개척은 이제, 아, 여기 이제 화면에 나왔듯이 구직 사이트, 박람회, 또 전시회, 명부를 통해서 내가 직접적으로 후보자를 발굴하는 방법.
그 다음에 제가 전 시간에 요즘은 에스엔에스에 대한 온라인 영업에 대한 것들도 사실 확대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래서 이제 온라인 광고, 이건 이제 비용이 집행되는 경우가 많겠죠. 그 다음에 유튜브, 인스타, 페이스북, 블로그, 밴드, 오픈 채팅을 통해서 다양한 방법의 이제 후보자 발굴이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한번 펼쳐놨습니다. 자, 이제 후보자가 있어요. 리스트가 정리가 됐습니다. 그럼 뭘 해야 되죠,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는 선택과 집중을 좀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평소에 후보자 관리, 이건 뭐 기본적으로 하셔야 되는 거. 이게 이제 전체적인 후보자 관리에 대한 파트고, 다음은 이제 telephone approach, 이제 사전 접근, 이제 오티 약속을 잡아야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이 원리라는 거 나중에 구체적으로 티에이 시간에 배우겠지만은 그냥 무작정 전화하고 누가 써준 스크립트를 달달 외워서 전화하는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전화에는 원리가 있다. 이게 뭐다? 아, 연결고리가 있어요. 어, 이 후보자와 연결고리를 얘기하고 그 다음에 칭찬 인정하고 부담 제거하고 결국은 아, 전화 너머로 들려오는 목소리, 대화 내용을 통해서 아, 저 사람 한번 만나야 되겠네 하는 호기심을 만드는 게 마지막 티에이의 정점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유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내가 이제 지인들인 X시장에 전화하는 방법, 또 소개시장, 개척시장에 전화하는 것들, 그다음 유형별 스크립트라든지 롤 플레이를 제가 다 말씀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이걸 제가 적어놓은 이유는 이렇게 유형별로 연습이 되지셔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 핵심사항 정리해봤습니다. 아, 매니저로서 가장 중요한 거는 다음 주 오티를 확보하는 겁니다. 그죠? 전화로 오티 약속을 잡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개인별로 내가 다음 주에 오티를 다섯 명을 할 거야, 세 명을 할 거야 라고 약속을 잡고 목표를 정하는 게 바로 성공의 열쇠다. 그건 뒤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전화 약속을 잡았어요. 그 다음에 단계가 일 차 미팅이 이제 오티를 어, 하게 되겠죠. 자, 오티는 볼까요? 무슨 얘기를 해야 될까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빨간 글씨로 적어놨는데, 어, 제대로 매뉴얼대로 제대로 원리를 배우지 못하신 분들은 어떤 오류를 범하냐면, 가서 우리 에프피잡이 너무 좋다, 성공할 수 있다, 너 도전 한번 해봐라, 내가 성공시켜 줄게, 이런 얘기를 하면 혹 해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거의 드물죠. 그죠? 그래서 오티 일 차 미팅은 여러분들 뭘 후보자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 됩니다. 핵심이 뭐냐? 내가 대화를 나눠서 이 직장인이든 자영업자든 이 후보자, 좋은 사람이 있어요. 그죠? 자, 이런 분들을 만나서 이런 분들이 아, 내가 변화해야 되겠는데? 나하고 대화를 통해서 어, 진짜 내 직업적인 변화, 내 삶의 변화가 필요할 것 같아. 야, 야, 그래. 그러기 위해서 내가 씨아이에스를 한번 참석해 봐야지 라는 마음이 들도록 하는 거, 그게 바로 오티의 목적이죠. 그래서 뭐다? 목적을 분명히 하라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대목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오티 때 가서 직접적인 어떤 잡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 너무나 만족스럽다, 너무나 좋은 직업이다, 돈도 많이 번다, 시간적으로 자유롭다, 이런 얘기들 와닿지 않습니다. 후보자 입장에서. 자, 어, 그럼 원리는 뭐냐? 제가 쭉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현재 불만 요소들이 있어요. 채워지지 않는 욕구, 그런 것들을 찾아내서 어떻게 찾죠? 효과적인 질문을 통해서 찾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제 문제제기를 통해서 후보자라 하여금 아, 내가 직업적 변화의 필요성을 느끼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대안을 어디서 찾아라? 직무설명회 와라. 여기서 대안을 찾으라고 하는 게 오티의 기본적인 원리이고 구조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제 오티에 다루는 핵심 키워드들을 제가 정리를 했어요. 뭐냐면 변화, 성공, 도전에 대한 니즈 환기를 하는 자리예요. 그래서 구조를 보면 내 얘기를 잘 들을 수 있도록 듣는 태도 만들기를 하고, 그 다음에 누구나에게나 적용된 일반 적용을 하고, 그 다음에 후보자와 내 얘기 포함해서 후보자에게 적용하는 이런 스토리를 통해서 후보자라 하여금 아, 내가 변화가 필요하겠네 라고 느끼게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효과적인 질문법, 질문 굉장히 잘해야 됩니다. 이것도 사실 공부가 필요해요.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상대방을 칭찬하고 인정하고 공감력이 뛰어나신 분들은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거, 이것도 사실 연습이 좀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후보자가 드디어 약속을 잡고 이제 직무설명회 이제 오기로 했어요. 자, 그러면 직무설명회를 보통 어, 저보다 이게 위에 있는 리더라든지 상급자가 진행이 많이 하잖아요. 뭐 세일즈 매니저가 이제 오티를 하고, 에이전시 매니저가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씨아이에스를 진행하고, 아니면 팀장이 내가 지점장이 오티를 하고, 그 다음에 아니면 우리 본부장이 뭐 씨아이에스를 진행하고, 조직계마다 규모마다 좀 다르죠, 그죠? 어쨌거나 자, 이 직무설명회라고 얘기하는 거는 한 번에 끝나는 경우도 있고 두 번 나눠서 하는 경우도 있고 원, 투, 쓰리도 하나 나눠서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일장일단이 사실 있어요. 사실 직무설명회를 한 번 해가지고는 사실 효과는 좀 덜하고, 여러분들께 권장해주고 싶은 거는 최소한 한 두 번 정도로 나눠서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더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세 단계로 이제 구별을 하는 것도 한번 고려를 해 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 씨아이에스의 약자는 Career Information Session입니다. Career Information Session. 말 그대로 직무설명회예요, 여러분들. 자, 볼게요. 그러면 이 씨아이에스를 통해서 그게 한 번이든 두 번이든 세 단계를 통해서 마지막 목적지 어디에 도달해야 하냐면, 결국은 후보자가 씨아이에스에 참석을 해서요, 쭉 소통을 하고 내용을 들어요. 그죠? 근데 최종 목적지는 뭐죠, 여러분들? 아, 내가 직업적 변화를 좀 해야 되겠다.
그 다음에 도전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즉 직업적 변화와 도전의 용기를 얻어서 내가 에프피로서 성공에 대한 확신을 들게 하고 한번 도전해 보겠다라고 결심을 서게 하는 자리가 씨아이에스 직무설명회 자리입니다. 너무나 중요한 자리겠죠. 그죠? 그래서 이걸 어떤 컨텐츠로 어떻게 진행하느냐가 굉장히 사실은 중요합니다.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자, 원리를 한번 볼게요. 단계별로 컨텐츠가 달라요. 이 예시는 일, 이, 삼, 세 단계의 씨아이에스 직무설명회를 진행한다는 전제하에서 하는 겁니다. 이제 첫 번째는 무슨 얘기를 나눠야 되냐면, 첫 시간에는 시간은 뭐 한 시간일 수도 있고 한 시간 반일 수 있는데 요즘 뭐 길게 하면 좀 힘들어요. 그래서 한 시간 안에 어떻게 녹아낼 것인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후보자가 왔어요. 오티를 잘해서 와서 무슨 얘기를 나누냐. 인생에 대한 얘기, 그 다음에 가족에 대한 얘기, 또 직업에 대한 얘기, 성공에 대한 전반적인 내 삶을 되돌아보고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전반적인 이제 고찰이 필요한 거고, 오티에서 변화에 대한 니즈 환기를 했는데 씨아이에스 직무설명회는 그거를 완성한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그러면 여러 가지 변화가 필요한데 직업적 변화가 필요해요. 자, 그러면 이 여러 가지 대안이 있다, 있는데 정말 당신이 이 에프피 잡이라는 거에 대한 게 이런 본질이 있다, 이런 일이다라고 하고 이 본질에 대한 이해를 시키는 작업이 씨아이에스 첫 시간에서 해야 되는 작업입니다. 그죠? 자, 두 번째는 뭐냐. 그러면 이제, 아, 내가 알고 있는 에프피 잡이라는 게 단순히 뭐 상품을 팔고 뭐 이런 일이 아니고, 야, 이거 되게 가치도 있고 이거 되게 전문적이고 이거 괜찮은 일이다. 이 본질적인 것들이 이제 파악이 됐을 거예요. 그걸 어떻게 진행하는 사람이 녹여내느냐, 그것도 사실 능력인 거죠, 사실. 자, 그러면 두 번째 시간은 뭐냐면 다 좋은데 내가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그래서 뭐다? 방정식을 보여주는 겁니다. 매뉴얼을. 요런 내비게이션이 있다. 우리가 여러분들은 운전할 때 모르는 목적지를 찾아갈 때 내비게이션 켜서 어떻게 해야 되냐, 그 길 따라 오시면 되지 않냐. 그래서 당신 같은 역량 있는 사람들은 요 매뉴얼대로, 이 프로세스대로 따라오면 성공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시는 게 이 씨아이에스 두 번째 단계, 굉장히 중요한 단계예요. 자, 그래서 어, 성공 방정식 매뉴얼 프로세스, 나를 어떻게 교육하고 훈련시키는지, 그 다음에 궁금해하는 거 있잖아요. 그럼 내가 어느 정도 일하면 어느 정도 받는지 보수에 대한 것들, 그 다음에 이 잡이 앞으로 미래 오 년 뒤, 십 년 뒤 어떤 비전을 그릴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대화를 나누면서 보여주는 자리인 거죠. 그래서 큰 구찌는 원하고 투, 그죠? 어떻게 보면 명분에 대한 얘기를 one에서 했다면 two는 실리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그 정도 하면 이제 본인이 판단해서 고민에 들어가서 결정할지 말할지 이제 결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삼 단계를 한번 더 가는 수도 있어요. 이때는 이제 후보자를 한번 더 불러서, 그렇죠? 메인 리더가 아, 궁금한 것들, 이 큐 앤 에이를 통해서, 그 다음에 본인이 망설이고, 어, 망설이지 않습니까? 쉽지 않아요. 뭐 상품을 가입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내 운명과 내 인생, 내 가족의 운명이 달린 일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는 당연히 망설이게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해소해주고 클로징하는 단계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요렇게 이제 씨아이에스가 진행이 된 다음에 이제 후보자, 아, 저 도전하겠습니다 라고 나왔을 때, 아이고, 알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라고 하는 조직도 있을 수 있어요. 그죠? 그런데 아무나 뽑아가지고는요, 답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나 뽑으면, 어, 조직이 궁극적으로, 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결국은 조직이 와해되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후보자, 역량 있는 후보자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발굴해내느냐가 조직을 성장하고 매니저로 성공하느냐의 키포인트라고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어요. 자, 그러면 자, 여기서 한번 보세요. 이제 씨아이에스를 할 동안에 일, 이, 삼가 진행이 돼요. 그러면은 보세요. 오티 매니저, 오티를 했던 매니저하고 씨아이에스를 매니저했던, 어, 진행하는 매니저하고 달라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서로 따로 국밥이면 시너지가 안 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계가 끝나고 그 씨아이에스를 진행했던 매니저가 오티 했던 매니저한테 리뷰를 해주는 거예요. 요약해서 이런 반응을 보였고 이런 내용을 나눴다. 그리고 또 뭐죠? 어, 또 중간에 이제 팔로우하는 오티 매니저는 또 중간에 이런 내용을 나눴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시간에 이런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라고 하고 그 단계별로 중간중간에 follow-up 단계에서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 그게 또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다음은 이제 마지막 이제 채용 단계에 왔어요. 이제 선발을 해야 되는데, 아, 이거 되게 중요하죠. 아, 보통 사람들은 새로운 일을 시작하겠다고 결심하면 열심히 하겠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매니저로서 성공을 하고 또 조직을 경영할 때, 아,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이 후보자가 열심히 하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을 믿으면 안 됩니다. 사람은 웬만하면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뭐다 여러분들, 그 사람의 의욕은 기본이에요. 의욕이 없는 사람 뽑으면 안 되겠죠. 의욕만 가지고 뽑지 말라는 겁니다. 그거 믿으시면 안 돼요. 중요한 거는 과거에 이 사람의 행동, 경험을 통해서 뭐다? 미래를 예측하셔야 되는 겁니다. 어떻게 예측하냐? 그 매뉴얼을 여러분께 제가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지난 십이, 삼 년간 제가 매니저로서 성공적인 어떤 길을 걸었던 이런 개인적인 노하우가 아니라 그동안에 많은 조직에서 어, 교과서에 나와 있는 매뉴얼, 그렇죠? 수십 년간 적용됐던 사람을 뽑는 거의 백 퍼센트는 있을 수 없죠. 우수한 후보자를 발굴할 수 있는 이런 매뉴얼을 여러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자, 한번 볼게요.
그래서 핵심은 뭐냐? 순간의 선택이 흥망성쇠를 좌우합니다, 여러분들. 어, 많이 뽑기 위해서 그냥 아, 눈높이 낮추고 아무나 뽑자라고 하지만 결국은 시간과 비용의 낭비, 조직에 영향을 미쳐서 조직이 와해됩니다. 그리고 매니저로서의 이 스트레스와 고민 때문에 매니저로 성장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잘 뽑아야 돼요. 자, 그래서 선발 항목 아홉 가지를 한번 나눠봤어요. 자, 이 사람의 인상, 언어, 이해력을 보는 단계가 하나가 있고요. 그러면 이런 걸 어떻게 보죠? 질문지를 제가 여러분들께 다 제공을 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뭐죠? 활동력, 자기 동기부여, 설득력, 이런 것들도 보셔야 돼요. 그다음 세 번째는 뭐냐면 정신회복력, 유연성, 감수성 같은 걸 이제 볼 건데, 자, 이런 것들도 균형감이 있어야 되고 일정 정도 수준의 점수 이상이 되시는 분들을 뽑으면 여러분들, 어, 조직 성장에 아마 굉장히 큰, 아, 효과가 있을 겁니다. 자, 리쿠르팅 프로세스 이렇게 한 장으로 정리하고요.